여러분은 통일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대한민국 헌법 제4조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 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 대한민국 헌법은 통일의 목표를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통일은 국토를 분단 이전의 상태로 회복하는 것을 넘어 새로운 하나의 공동체로 거듭나야 하는 것을 의미하며 헌법을 통해 우리 정부가 통일된 대한민국과 세계평화를 지향하고 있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통일에 대한 이해와 인식 확산을 위해 해당 프로젝트는 MZ세대의 학생들이 참여하여 직접 평화통일 AAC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보완대체 의사소통 AAC란 독립적으로 말이나 글을 사용하여 의사소통할 수 없는 사람들의 문제를 감소시키고 언어 능력을 촉진하기 위해 사용하는 말 이외의 여러 형태의 의사소통 방법을 말합니다. 그럼 이제 한경국립대학교 학생들이 직접 만든 평화통일 AAC 제작 과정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